안녕하세요. 그리스로마신화 12주차 1강입니다. 이제 손실됐던 2주차 강의를 이제 만회했는데 진도는 좀 느려졌어요. 조금 내용을 좀 솎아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테세우스의 결혼과 말년. 자, 테세우스를 헤라클레스와 동급화시키기 위해서 뭐 만들어진 영웅이다 이런 얘기 했는데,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도 있는 겁니다. 헤라클레스의 모험에 테세우스가 참여한 얘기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곧 뒤이어서 이제 헤라클레스 얘기가 나오겠습니다만, 헤라클레스가 12개의 미션을 받아서 그 미션을 해결해야 되는 모험을 떠나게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아마존 여왕의 허리띠를 가져오라는 거였어요. 이 아마존 여왕의 허리띠는 원래 아마존의 처음에 여왕이 포세이돈의 딸이었다고 하고, 그래서 포세이돈이 이제 줬다는 거예요. 뭐 권력과 뭐 아름다움의 상징 그런 거겠죠. 이것도 긴 얘기가 있습니다만. 그래서 거기에 같이 참여해서 그 아마존 여왕은 히폴리테고, 또 그 자매 중에 안티오페가 있는데, 그래서 여기서 설이 좀 갈라지는데 안티오페 또는 히폴리테를 납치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또 이제 여기서 또 여러 가지 설이 갈립니다만, 그래서 이제 안티오페 또는 히폴리테가 납치돼서 아마존족이 구하러 침입을 했다. 또는 안티오페랑 테세우스랑 결혼해서 잘 살고 있었는데 테세우스가 바람을 폈다. 또는 안티오페가 죽었다. 뭐 이런 등등의 얘기가 있어서, 그래서 뭐 바람을 핀 테세우스를 징벌하기 위해서 뭐 아마존 전사들이 아테네를 침입했다. 뭐 등등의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싸움에서 아테네가 승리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파르테논 신전에 아마존과의 싸움이 프리즈에 담겨 있다고 얘기했었잖아요. 포세이돈, 아니, 파르테논 신전에. 그래서 이게 고전기 정치 미술의 중요 주제가 됩니다. 그리스 아테네에서는. 그러니까 이게 페르시아 전쟁과 유사한 측면이 있는 거죠. 야만족을 이겼다라는 건데, 근데 우리 생각해 보면 왜 페르시아 전쟁을 직접 다루지 않고 신화적인 사건을 다뤘느냐, 이런 생각을 해보면 이 고대인들이 신화에 대해서 갖고 있는 생각의 어떤 단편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벌어진 사건보다 더 중요한 거는 신화적인 사건인 거예요. 우리 그 제임스 쿡의 일화에서도 알 수 있듯이 실제 사건이 아니라 신화를 통해서 그 사건의 정통성을 부여하는 겁니다. 페르시아 전쟁이라는 것은 결국 알고 보면 아마존족을 이긴 전쟁을 통해서 이미 예견돼 있는 사실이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하고 좀 다르게 근대인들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새 것이 좋다는 생각을 우리는 갖고 있잖아요. 근데 고대인들은 새 것은 다 근거 없는 거라는 겁니다. 최근에 벌어진 일들은 고대의 기원을 두고 있고 그 고대의 기원을 두고 있어야 현재 일들이 가능해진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아마존과의 전쟁을, 페르시아의 전쟁을 기념하는 어떤 신화적 장치로 사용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안티오페 또는 히폴리테 사이에서 히폴리토스라는 이름을 보면 히폴리테일 것 같죠. 근데 여왕을 뺏기면 좀 복잡해지는 거기 때문에 히폴리토스를 얻고 미노스의 딸 파이드라와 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존 여인은 죽었거나 죽임을 당했거나 뭐 이렇게 됐을 거라고 이제 보는 건데, 파이드라 이게 이제 미노스 궁에서 도망쳐 나와서 심지어는 아리아드네를 데리고 나왔는데 또 심지어는 아리아드네를 버렸단 말이죠. 그런데 미노스가 딸을 또 줬을까요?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나온 얘기가 파이드라는 아리아드네와 도망칠 때 파이드라도 같이 따라 나왔다는 겁니다. 뭐 누가 언니인지는 몰라요. 전해지지 않으니까. 그래서 뭐 뒤에 설명이 되겠습니다만 파이드라를 사실은 사랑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아리아드네를 사랑했을 수도 있고 그건 좀 뭐 알 수가 없으나 아리아드네의 도움을 받은 건 맞고요. 근데 이제 파이드라가 새로운 부인이 됐는데 이 파이드라가 이제 히폴리토스에 대한 사랑에 빠졌다는 거죠. 이것도 좀 신화가 좀 앞뒤가 안 맞긴 해요. 그러니까 같이 아리아드네랑 같이 빠져나왔는데 중간에 다른 여자랑 결혼했고 그 사이에 자식은 없는데 그 새엄마가 되고 뭐 이런 복잡한 거죠. 그래서 파이드라가 이 히폴리토스에 대한 사랑에 빠져서, 근데 파이드라가 나름대로 고결한 여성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자신의 잘못된 사랑에 대해 굉장히 괴로워하는데, 이거는 이제 에우리피데스라는 작가의 히폴리토스라는 작품에 있는 얘기입니다. 에우리피데스, 여러분들 이제 쓴 독후감 중에 이 작품을 다룬 작품도 있을 텐데, 독특한 작가죠. 마지막 세대 작가인데, 비극 세대의 마지막 작가인데, 물론 그 뒤로 비극 작품은 계속 생산됐습니다만, 우리에게 남겨진 세 명의 작가 중에 마지막 작가, 세대의 작가죠. 그 그래서 그 고결함 때문에 어떠지 못하고 다시 막 끙끙 앓고, 그러니까 시름시름 아프니까 이럴 땐 늘 유머가 개입해요. 셰익스피어 같은 비극에서도, 셰익스피어 드라마에서도 그렇고 유머가 개입해서 고백을 해라 이렇게 이제 부추긴 거죠. 그래서 고백을 했으나 히폴리토스는 그 아르테미스 여신을 섬기는 그룹에 속해 있거든요. 그래서 사냥을 좋아하고 남자지만 자기 순결을 지키려고 하는 그런 태도를 갖고 있어서 깜짝 아주, 아주 더러운 소리를 들었다는 듯이 굴죠. 그래서 거절당하는 거죠. 이게 전에 얘기했던 모디발 모티프인 겁니다. 그래서 이 파이드라가 자살을 하면서 자기 의붓아들이 자기를 욕보했다라는 내용의 유서를 남기고 죽습니다. 그러니까 테세우스가 저주를 해요. 저놈의 자식 죽어버려라 뭐 이런 소리 했겠죠. 포세이돈의 아들이라는 것과 연결을 시킵니다. 포세이돈이 자기 아들에게 세 개의 소원을 들어주겠다고 했다는 건데 나중에 후회했는데도 못 살린 걸 보면 세 번째 소원인 것 같아요. 무슨 두 번째 소원을 어디다 썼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제 테세우스가 아니죠. 히폴리토스가 울적한 마음에 마차를 타고 해변가를 질주하고 있었는데 바다에서 괴물이 나와서 말들이 놀라서 난동을 부리는 바람에 마차가 뒤집혀서 마차가 걸려 죽습니다. 이게 에우리피데스의 히폴리토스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장면은 빅토레 카르파치오라는 사람의 작품입니다. 1465년, 1495년도 작품이네요. 약간 좀 중세풍도 좀 있고, 근데 여기는 아마존 전사들, 히폴리테, 여왕 히폴리테가 저 뒤에 보이는 얼굴이 테세우스인데, 테세우스, 잠깐만요. 이건 안 되겠네. 네. 이거 테세우스예요. 좀 상당히 나이 든 모습으로 그려져 있죠. 그래서 이게 좀 방금 전에 했던 설명과 연대가 좀 안 맞을 가능성이 있는데, 그래서 이거는 보카치오라는 그 이탈리아 작가가 있습니다. 보카치오가 유명한 게 이제 데카메론이라는 작품이죠. 그러니까 데카메론 10개의 부분이라는 뜻인데, 그 중세 때 페스트가 유행해서, 흑사병이 유행해서 그 귀족들이 외딴 곳에 있는 수도원에 남녀가 모여서 매일 밤 모여서 얘기를 하는 그런, 그래서 뭐 야한 얘기도 많고 외설적인 얘기도 많고 뭐 그런 건 작품을 다룬 얘기인데, 뭐 막 뒤집어지네. 그 사람이 쓴 테세우스와 관련된 이야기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원작으로 하고 있대요, 이 그림은. 그래서 좀 달라요. 그래서 이 헤라클레스의 모험에 가담했던 테세우스가 아니라 별도로 자기 신부를 구하고자 아마존에 쳐들어갔던 테세우스를 다루고 있는 것 같고, 거기 이제 얘기가 좀 각색돼 있습니다. 신화 얘기가 아니라 자기 창작이라서. 그래서 여기 그림에서 재밌는 건 무슨 소녀 시대 같죠? 다들 아이돌 같은 외모를 갖고 있는 전사들이, 아마존 전사들입니다. 자, 이거는 아까 안티오페하고 테세우스의 어떤 사이좋은, 금술 좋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게 나오냐, 에레트리아라는 도시, 에우보이아라는 그 아테네 위쪽에 있는 큰 섬인데 거기 있는 도시입니다. 에레트리아에서 나온 출토된 거고, 520년에서 500년 기원전이죠. 아폴론의 신전이 있는데 거기에 나온 pediment랍니다. Pediment 왜 이렇게 박공 삼각형으로 되어 있는 그 부분. 자, 이게 바로 아마존과의 전쟁인데, 이 다리를 하나 두고 혈투를 벌이고 있는 무슨 사무라이, 뭐 일본 소설 중에 뭐 그런 역사 중에 그런 게 있는데 그런 장면 같아 보여요. 근데 뭐 굉장히 드라마틱한 모습을 하고 있죠. 예. 이쪽이 이제 테세우스가 이끄는 아테네 군이고, 이쪽이 이제 아마존 여전사들인 것 같아요. 이 그림은 뭐 좀 익숙들 하실 것 같긴 한데, 루벤스의 그림입니다. 루벤스. 페터 폴 루벤스, 파울 루벤스. 화풍이 이제 익숙했을 것 같아요. 작품이 1615년 거고, 요거 이제 좀 설명을 하기 위해서 pediment 얘기를 하기 위해서 잠깐 집어넣습니다. 이게 이제 pediment. 그리고 여기가 그 설명도 설명이지만 이게 frieze인데, 이 frieze가 이렇게 한 액자 하나씩 들어가 있게 돼 있잖아요. 액자는 아니지만 여기 이제 부조가 들어가 있는 거지만, 이게 이제 metope라고 하는 거고요. 여기 바로 이제 아마존 전쟁이 그려져 있는 겁니다. 파르테논 신전의 한쪽 면에.
자, 이게 파이드라가 사랑의 열병에 빠져서 maladie d'amour, 파리한 모습으로 죽어가고 있는 모습이고, 이 하녀는 이 주인이 이렇게 뭐 파리해져 갖고 있으니까 제대로 잠도 못 자고 있다가 아마 얼핏 잠이 든 것 같고, 이 유모는 근심에 빠져서 있는 거죠. 근데 굉장히 여자의 얼굴도 그렇지만 그 하얀 피부에 또 이런 장식들이며 화려한 장식들이며 이게 되게 멋있는 그림입니다. 이 그림은 알렉상드르 카바넬의 유명 파이드라에 관련한 아주 유명한 그림이죠. 1880년도 그림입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가끔 봤던 것처럼 이 히폴리토스와 파이드라와 관련된 얘기들을 하나의 화면 안에 여러 장면을 같이 집어넣은 거예요. 피에르 나르시 귀랭이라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파이드라에게 귓속말로 얘기하고 있는 유모의 모습이고, 그러니까 고백하라는 얘기를 아마 하고 있는 것 같고, 거절하고 있는 히폴리토스, 이제 사냥 다니고 이런 모습, 투구 쓰고, 투구는 이 테세우스의 투구겠죠. 그래서 그 부인의 그 유서를 통해서 자식을 미워하게 된, 노려보고 있는 테세우스. 이게 몇 가지 장면이 합쳐져 있죠. 그래서 이거는 1802년 작품입니다. 피에르 나르시스 귀랭. 자, 이거는 이제 히폴리토스를 그린 장면인데, 여기 이제 마차의 고삐에 지금 발이 묶여서 마차에 끌려가는 방식으로 신화를 해석한 거예요. 당황해하고 있는 히폴리토스의 모습이 화면 전면에 강조되어 있죠. 말은 여기 뛰쳐나가고 있는데 괴물은 여기 빠져 있습니다. 괴물 자체는 안 보이고. 그래서 이 작품은 로렌스 알마 타데마 1860년 작품이고요. 자, 이거는 또 그 익숙한 그림이죠. 루벤스. 여기에는 이제 괴물이 여기 뿔 달린 황소괴물이 여기, 또 여기도 황소가 나타나죠. 그죠? 그래서 말들이 놀랐고, 그래서 마차가 뒤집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히폴리토스가 죽음을 맞는 장면을 그려놨습니다. 해변가라는 게 보여 있고, 이건 1611년에서 13년 사이 히폴리토스의 죽음이라는 작품이고요. 자, 이게 또 재밌어요.
이 파이드라와 히폴리토스 얘기를 미국에서 영화로 만들었습니다. 헐리우드 영화 1967년에 만들어진 작품인데, 여긴 좀 각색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역시 이제 의붓엄마, 새엄마인 건 맞고, 여기 이제 히폴리토스인데 이 둘이 손을 꼭 잡고 있잖아요. 이때는 사랑이 이루어진 겁니다. 근데 불륜의 사랑이 이루어진 거죠. 그래서 괴로워하다가 파이드라가 먼저 자살을 했나 그렇고, 이 파이드라 역할을 맡은 사람은 그리스 여배우예요. 멜리나 메르쿠리. 그리고 이 남자는 안소니 퍼킨슨, 또 유명한 옛날 배우죠. 그래서 마지막 장면이 되게 유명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라디오에서 들어봤을 수도 있어요. 무슨 자동차를 타고 막 달리다가 전복사고가 나서 죽는데 그 차 안에서 막 페드라라고 이름을 부르면서 그 뒤에 바하의 토카타 앤 푸가가 반주로 나오면서 울부짖는 장면에서 그 다음 뒤이어서 자동차가 부서지는 소리가 나오고 이제 영화 끝나거든요. 그리고 이 여배우가 중요한 인물입니다. 그리스 여배우인데 그냥 배우에 그친 사람은 아니고 정치를 했던 사람이고 그리스 문화부 장관도 했고 그리고 이제 그리스가 독재 정부가 들어섰을 때 그 정부를 비판하는 역할을 했던 사람이기도 하고 유엔에서 연설을 하면서 뭐 철학, 뭐 드라마 이런 건 다 2000년 전에 고대 그리스에서 나온 말들이다 뭐 이랬던 연설이 유명한 애국자인, 민족주의자 애국자였던 아름다운 여배우이면서 정치가 했던 인물이었습니다. 자, 이건 아까 그 파이드라와 관련된 해석. 그래서 지금 실뭉치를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주 사랑에 빠진 듯한 표정, 이게 기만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으나 테세우스가 있고, 요 옆에 이제 있는 이게 하녀인지 하녀는 아닐 것 같고 파이드라일 것 같죠. 파이드라가 여기 껴있는 장면을 그렸습니다. 펠라기우스 팔라기라는 화가의 그림이고요. 1775년부터 1860년 사이에 활동했던 화가, 언제 그렸는지는 뭐 추적을 못했고요. 이런 그림이 있는가 하면 딱 이런 그림도 있습니다. 베네데토 젠나리 2세, 베네데토 젠나리 2세인데 1702년 작품입니다. 아리아드네와 파이드라와 함께 있는 테세우스라고 되어 있는데, 어느 쪽이 아리아드네인지를 안 가르쳐 줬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화가가 어느 한쪽에 해석을 들기가 좀 애매하니까 신화 같고 그러니까 애매하게 처리를 해놓은 거죠. 이게 강대희 선생님 책에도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상황을 보시면 이쪽 연인과는 손가락을 잡고 눈길을 교환하면서 서로 이제 좋아 죽는 표정인데, 이 옆에 여성은 자기가 테세우스의 팔뚝을 살짝 잡고 차마 못 보겠다는 듯이 고개를 돌리고 서 있는 장면이죠. 그래서 이 여성이 아리아드네인지 이 여성이 아리아드네인지는 알 수가 없지만, 근데 또 여성들의 얼굴도 굉장히 어린 모습을 하고 있죠. 여기도 어린 모습이지만. 가만히 있어라. 이게 또 그 얘기를 우리가 빼먹었나요? 욕을 하고, 아, 이게 넘어갔군요. 자, 테세우스 파이드로 결혼의 미스테리, 그 얘기를 중간에 이 커트가 그냥 지나가 버렸네요. 다른 딸 아리아드네 데려다가 중간에 버렸다, 그 얘기 아까 했고, 도망쳤다는 얘기했고, 그 버전 여러 가지가 있다는 얘기했고, 그거까지 이제 그림 갖고 설명이 된 거고요. 헬렌, 이러고 나선 또 다시 또 새 장가를 들겠다고 헬레네를 납치합니다. 헬레네가 트로이 전쟁의 그 실마리가 됐던 여자잖아요. 근데 메넬라우스와 결혼해서 유부녀가 됐지만 지금 납치된 헬레네는 청소년기, 어릴 적, 뭐 13살인가 뭐 그때쯤입니다. 워낙 근데 뭐 미모가 출중하기로 워낙 유명했던, 또 제우스의 딸이고, 그래서 헬레네를 자기 부인을 삼겠다고 납치를 했고요. 근데 헬레네 납치해놓고 자기 엄마한테 맡겨놓고 친구 페이리토스의 짝을 또 구해주겠다고 페르세포네, 하데스의 부인인 페르세포네를 납치하러 하데스로 갑니다. 갔다가 고일에 잡혀갖고 망각의 의자에 앉아서 내가 누군지 여기가 어딘지 모르는 상태로 멍하니 있는 상태가 됐는데, 헤라클레스가 또 다른 임무인 케르베로스, 저승을 지키는 그 머리 셋 달린 개 케르베로스를 잡으러 왔다가 헤라클레스가 구출해 줍니다. 그래서 집으로 돌아와 보니까 헬레네의 오라비들이었던 디오스쿠로이, 그래서 제우스가 그 부인이, 지금 하는데 그 여자랑 결합해서 두 개의 알을 낳거든요. 그래서 한 알에서 여자 쌍둥이, 한 알에서 남자 쌍둥이가 태어난 거거든요. 그래서 근데 원래 유부녀였기 때문에 남편의 자식들도 있고 제우스의 자식들도 있는 건데, 헬레네의 자매는 클리타임네스트라라고 나중에 헬레네가 결혼한 사람이 메날라우스인데 스파르타의 왕이고 그의 형이 아가멤논이에요. 아가멤논이 그 미케네 왕인 거죠. 미케네 왕의 부인이 됩니다. 클리타임네스트라. 나중에 자기 남편을 죽이죠. 클리타임네스트라가. 아무튼 그쪽이고 이쪽 남자 쪽이 이제 바로 디오스쿠로이 쌍둥이 카스토르와 폴룩스. 이 둘이 아테네로 쳐들어와서 헬레네를 구출하고 아테네를 파괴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나라를 잃고, 나라를 잃었다기보다 쫓겨났겠죠. 스키로스 섬에 있는 리코메데스 왕에게 망명을 갔는데 리코메데스가 영웅이니까 어쨌든 자기 왕위를 뺏길까봐 싶어서 절벽에서 떠밀려서 살해했다. 이렇게 이제 말년의 최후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아까 이 그림들이 이렇게 되는 거죠. 한 커트가 그냥 지나가 버렸네요. 예. 여기 바로 헬레네를 납치해가고 있는 장면인데 이 그림은 여기 프란체스코 프리마티키오라는 사람이고요. 1530년에서 1539년 사이에 그려진 작품. 여기 이제 테세우스겠죠. 헬레네가 하얗게 돼 있는데 묘하게 이 여인들 맷이 하얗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뭐 더 찾아와야 되지만 이런 얘기를 내가 공부할수록 수업 시간은 길어지고 막 그래서 참 갈등이에요. 여기 다 하얗게 돼 있죠. 한번 나중에 조사는 좀 해보고 싶어요. 그림이 좀 독특하죠. 다음에 이거는 역시 헬레네를 납치하고 있는 장면인데 표정이 너무 무표정해서 좀 웃기긴 해요. 이것도 전에 한번 설명한 적 있죠. 사람의 모습은 옆모습이 본질이고 눈은 앞모습이 본질인데 그래서 이 괴물같이 그려진 거예요. 이게 이제 이집트식 그림 그리는 방식이거든요. 사물의 본질을 보여준다. 그래서 실제 사람이 취할 수 있는 자세와 무관하게 본질을 보여주는 자세라서 이런 식의 조각이 나온, 그림이 나온 겁니다. 이거는 기원전 510년 작품이고 암포라 에우티미데스라는 화가의 작품이라고 합니다. 전형적인 그리스 화병 작가의 그림이고, 예. 자, 이거는 이제 뭐죠?
이 그림은 리코메데스, 이게 리코메데스, 말년에 의탁했던 리코메데스 궁전에 있는 아킬레스라고 돼 있군요. 아킬레스가 여기 왜 갔을까? 이건 내가 테세우스인 줄 알고 잘못 뽑은 그림입니다. 지나가겠습니다. 이건 납치한 예. 이게 이제 디오스쿠로이가 헬레네를 구해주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뭐 잡힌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어요. 테세우스의 엄마려나. 이 작품은 가시 장 브루노라는 사람 1817년 작품이고요. 이거 이제 표시했던 여기 남았군요. 스키로스. 이제 여기가 아테네가 여기 있고 에우보이아 섬을 지나서 그러니까 스키로스 여기 요 섬에 사람이 여기 목이 있다. 자, 얘기가 좀 더 길어졌네요. 이거 헤라클레스로 넘어가야 되는데 헤라클레스 부분은 지금 시간이 좀 지나서 끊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